We are gathered here to worship you and to pray the prayer that you prayed for us, just as the Father, God, in you our give us unity. 믿는다고 하는 것은 뭐라며 영정하는 것. 바로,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그 분을 하나님의 내 안에 오셔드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a m e 여러분, 잘 피하시고 싶고 아, 네, 아, 네. 여러분, 풍성하게 하고 싶고 아멘. 굴떡 일어날 준비 중니다 아멘. 음은 공동체의 문이 떠져. 아멘. 만약에 왕이 들어오시는데, 한 달에 대통령이 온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 집에 대통령이 찾아온다는 것은, 그냥 오라하겠습니까? 그 만족되지 못한, 정말 말도 안 자기에게 그 예술을 안한그 사랑이 부모가 되니까, 내 달려갈 길, 목숨보다도, 거창한 게 느꼈다는 이것이 한 가지입니다. 내 인생을 비참하게 만드는 이 어둠의 역사 가운데서 수 없다고. 그런데 진짜 주인공 신들을 알게 된사람이 바로 예수를 구하는 것믿니다 네, 끝났지만 사랑의 원정대는 이 출발합니다. 출 네. 출발 하나님 앞에서 지금 출전식을 하고 있는데 성령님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 해주시고 그 사랑을 창출하게 해주시고 그 사랑을 그 부활을 결론인 부활을 통해서 사대행전에 그 부활하신 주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것